안녕하세요. 집에서 배우는 태권도 오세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돌려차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6가지 동작으로 나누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하는 거니까 벽이나 의자를 잡고 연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나 하면 뒤에 있는 발 무릎을 앞으로 들어줍니다. 하나, 둘 하면 밑에 있는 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180도 돌려줍니다. 둘, 이 자세에서 무릎을 들고 있기 힘든 분들은 손으로 허벅지를 잡고 있으면 편할 겁니다. 또는 의자나 벽을 이용해서 중심을 잡아주세요. 셋 하면 발등을 펴서 차줍니다. 셋, 넷 하면 무릎을 접어줍니다. 넷, 다섯 하면 다시 밑에 있는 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발가락을 앞쪽으로 돌려줍니다. 다섯, 여섯 하면 발 다시 뒤로. 여섯, 같이 해볼까요? 하나, 둘, 힘든 분들은 허벅지 잡아주세요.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가지 동작이 익숙해졌다면 동작 숫자를 줄이면서 연습하면 더 좋을 겁니다. 1, 2 동작을 한 번에 하고 3, 4 동작을 한 번에, 5, 6 동작을 한 번에 해서 세 가지 동작으로 연습하고 더 나아가서 1, 2, 3, 4를 한 번에 해서 두 가지 동작으로 연습하면 더 멋진 돌려차기가 될 겁니다. 연습하세요.